네, 구독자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자, 파이코인이 며칠째 가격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죠. 자, 여기서 투자자들의 심리는 보통 다 똑같을 겁니다. 올라갈만 하면은 밀리고 올라갈만 하면 밀리고. 자, 이게 반복이 되니까 어떻습니까? 지루하죠. 왜 지루할 수밖에 없냐면 다른 코인들은 뭐 예를 들어서 리플 같은 경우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렇다 보면은 지루함을 못 이겨내고 자, 올라가는 코인에 손을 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지루한 사람들은 매도가 나다라는 거고, 자, 그리고 저점에서 잘 잡았어요. 잡아서 올라갔는데 수익이 얼마 안 나죠. 자, 그러면 에이 빨리 끊어치자 이러면서 수익을 본 사람도 치고 나갑니다. 자, 점점 매도세가 많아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거래가 실리지 않고 일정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런 과정에서 매도세가 많아지는데 가격이 안 밀리고 있잖아요. 결국에는 떨어지는 물량을 야금야금 모아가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자, 파이코인의 저점이 어때요? 지금 저점을 보시면 점점 높아지고 있죠. 저점이 높아진다는 얘기는 그만큼 힘이 강하다라는 얘기고, 자, 이렇게 수렴 패턴의 상방을 돌파하는 순간 파이코인의 급등, 이게 나올 수밖에 없죠. 자, 그리고 뚫을 수 있는 호재 몇 가지 있습니다. 살펴볼게요. 우선 파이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기사 잘 보셔야 돼요. 어, 파이코인이 이 단계 인증을 진행을 하거든요. 자, migration 하기 전에 이메일 인증을 받으셔야 됩니다. 뭐 이걸 받지 않으면 채굴앱으로 넘어가거든요. 자, 그래서 파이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은 꼭 이메일 인증하시고요. 자, 여기 보면은 텔틱이라는 회사가 파이코인을 결제를 할 수 있는 비자 카드를 출시한다, 이런 기사가 나왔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파이코인에 대한 활용도, 쓰임새가 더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아마존, 이베이, 페이팔, 애플페이, 자, 많은 곳에서 쓸 수가 있는데, 파이코인이 다른 암호화폐와 다르게 실생활에 결제가 많이 되잖아요. 우리나라에도 육백 곳 정도 있고 전 세계적으로 결제로 쓰이고 있습니다. 미국 부동산 회사도 비트코인, 그 다음에 파이코인 두 개만 딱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파이코인이 급등을 위한 웅크려 있는 그런 상황이고, 실생활이 더 많아질수록 비트코인의 자리를 넘보면서 파이코인의 급등 충분히 나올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파이코인에 대해서 지금부터는 좀 진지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파이코인이 가격을 한 차례 회복을 시켜주고 있다는 점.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수십, 수백 퍼센트의 수익을 생각해야 됩니다. 상상이 현실이 돼야 되거든요. 더 살까? 슬슬 움직이네? 이러한 고민을 해야 됩니다. 어쨌든 바이낸스 이야기는 보통 얘기도 아니고, 무엇보다 파이코인이 비트코인을 넘볼 수 있는 강력한 내러티브를 갖고 있잖아요. 제가 갖고 있는 찌라시가 몇 개 있는데 이게 진짜든 아니든 어떻게든 이 파이코인 수익 나는데 도움되는 정보 지금부터 공개를 할 거거든요. 자, 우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계속 시청하시는 겁니다. 자, 보시면요, 파이데이 앞두고 케이와이씨 인증 mainnet 이전 완료가 되었다. 중간에 막 지연도 돼가지고 막 짜증도 나고 막 그러던데, 이걸 왜 하느냐 다들 아시죠? 바이낸스에서 이 상장 관련해가지고 찬성, 반대 자, 투표 시스템이 열렸거든요. 자, 그러면서 상장 가능성이 높다, 이런 찌라시가 돌고 있죠. 만약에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면 연쇄적으로 상장이 되겠죠. 그러면 상장빔을 최소 두세 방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쏟고 있는 상황이고, 제가 좀 강력하게 보는 건 이 부분이에요. 미국 부동산 있죠. 플로리다에 있는 업체가 자, 비트코인에 이어서 이제 파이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자, 결제 수단으로 공식 인정이 되는 순간 비트코인도 한번 날라갔고 도지코인도 한번 날라갔고 시바이누도 기대감에 올라갔고, 자, 그럼 파이코인도 자, 올라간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애초에 이 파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실생활 결제를 목표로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하고 다르게 스텔라 합의 방식을 이용을 했죠. 그래서 속도가 빨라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모바일 핸드폰으로 채굴이 되고, 비트코인이 한 블럭 처리하는데 한 십 분 걸리는 반면에 파이코인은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놨죠. 그러면서 이제 비트코인을 위협할 수 있는 단계까지 왔는데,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트럼프가 대선 후보로 있었을 때 파이 쪽하고 이야기가 오간 게 몇 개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조금 극비라서 제가 소통방에서만 공유를 드리는데요. 어쨌든 결과를 놓고 봤을 때 어때요? 트럼프 당선되고 파이코인 오케이엑스에 상장이 되었죠. 자, 제가 갖고 있는 찌라시 중에 구십 퍼센트만 맞아도, 자, 파이코인 지금 삼천 원이 채 하지 않습니다. 근데 비트코인을 뛰어넘는다? 한 일억이 넘는다는 얘기고, 이러면 내 돈 만 원이 삼십억이 되는 거예요. 자, 어쨌든 코인판에 들어온 이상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겠죠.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인생을 바꿀 시간이 있다면 바로 지금입니다. 자, 파이코인 현재 가격에서 직선을 쭉 그어놨을 때 여기 위치랑 여기 위치랑 결론은 본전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만약에 안 팔고 그대로 들고 있다면. 자, 근데 이 시점에서 근데 수익 차트로 사고 팔고 반복을 해보면요, 이전에 올라갔을 때 제외하고 여기서부터 사라는 신호 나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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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섯 번의 거래를 했을 때 얘도 본전일까? 자, 보시면요, 중간에 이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십구 퍼센트, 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십팔 퍼센트, 삼십 퍼센트, 총 백구 퍼센트의 수익을 뽑아냅니다. 그냥 들고 있을 때보다는 확실히 수익이 좋은데, 여기서 만약에 이만큼 올라갔을 때 칠십 퍼센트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내가 진짜 꼭대기에서 팔 수 있으면 칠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갔겠죠. 하지만 수익 차트는 칠십 퍼센트보다 수익이 훨씬 좋고, 이렇게 사라는 시그널이 나오고 팔라는 시그널에 팔았을 때 훨씬 더 압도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이 부분, 이 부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십 분 차트 움직임을 보면 최근 삼 일 동안 팔라는 신호의 조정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반등을 주고 눌림을 줬을 때 다시 올라가고, 자, 이 과정이 반복이 되었는데 여기서 삼 일 만에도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뽑아내는 거죠. 자, 결국에는 사고 팔고 하는 심리에 의해서 가격이 변화가 되잖아요. 그 변화에 맞춰서 수익 차트에 사고 팔고 이 신호대로 거래를 하게 되면 파이코인의 수익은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죠. 단순하게 파이코인이 비트코인을 위협할 수 있다, 명분이 있다, 명분이 있지만, 자, 이런 기대감에 올라가지 않거든요. 수익 차트의 타점이 필요합니다. 자, 혹시 이 파이코인의 수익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제 전화번호로 파이 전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일종의 재능 기부거든요. 그래서 돈을 받지 않고요. 누가 돈 달라고 그런다, 바로 신고하셔도 됩니다.
저도 수익이 안 나고 힘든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잘 압니다. 수익 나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니까 부담 없이 요청하시고, 수익을 본다 그러면은 구독, 그 다음에 이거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수익 차트는 결국 찐바닥, 그 다음에 상승 후 개미 털고 올라가는 눌림목, 자, 이런 자리에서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파니까 계좌 수익률이 어때요? 월별로 봤을 때 꾸준하게 만들어지죠. 자, 이런 수익 차트로 오늘의 단타, 오늘의 스윙을 공략을 하면 수익률은 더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자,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 추가 매수할 시드가 되기 때문이죠. 자, 보시면 십구 일 날은 스테픈을 공략을 했습니다. 스테픈도 보시면은 요 날 일곱 시에 자, 수익 차트에서 사라는 신호가 잡혔었거든요. 자, 이전에도 오르고 내리고 잘 반복을 하다가 이번 돌파는 기존 상승 삼 파동으로 연결되는 자리라서 좀 빠르게 공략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한 시간 당겨가지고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고요. 자, 그리고 튀기 시작하니까 스테픈 숨도 안 쉬고 탁 올라가기 시작하죠. 자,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성공을 했습니다. 자, 보통 단타를 한 번, 두 번 정도 성공하면 이쪽이 답인 것 같잖아요. 소지를 발견한 것 같아가지고 기분도 좋은데, 자, 이때 투자 금액을 확 늘려버리는 순간 손실이 날 때 내가 이걸 존버를 딱 하게 돼버리면 한두 번은 살려주거든요. 근데 딱 한 번 죽여버립니다. 자, 그러면서 손실이 대박나죠. 제가 옛날에 엄청나게 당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죠. 단타는 내 시드머니를 늘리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매매예요. 하지만 원칙이 있어야 단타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막 흥분해가지고요, 올라가면 올라간다고 따라가고 떨어지면 이제 무섭지도 않아요. 그냥 열받아서 또 사고, 그러다 보면은 감으로 막 사고 팔고 있고, 끝은 다 아시죠? 가격은 항상 오르고 내리고 반복하면서 올라가는데 원칙이 있어야 흔들림 없이 꾸준히 내 시드머니를 늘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스테픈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보셨습니다. 진짜 목표가 찍고 내려온다. 수익 고맙다. 진짜 코인의 신이다. 아유, 별 말씀을. 자, 그리고 진짜 감사드린다. 내일도 단타 대기하고 있을게요. 예, 내일도 수익 보시면 됩니다. 자, 사실 우리 구독자님께서 단타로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나시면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혹시 나도 단타로 수익 내보고 싶다, 진짜 수익 나나 의심이 되는 분들 그냥 문자 주세요. 테스트 해보셔도 됩니다. 여기 제 번호 보이시죠? 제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오전 열 시, 오후 두 시. 근데 앞뒤로 한 시간씩 땡겨질 수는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보내드려요. 문자 받고 안 사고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지켜보셔도 됩니다. 대신에 지켜보다가 수익이 나면 아시죠? 제 채널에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수익 차트로 원칙 있는 매매하면은 자, 원효띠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 사람이 이십 대인데 삼백만 원으로 막 삼천억대 이상 돈을 번 친구이기도 합니다. 근데 저도 귀신같이 타점을 딱 보내드리거든요. 근데 본업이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직장에 근무하시고 일하시는 분들, 이 타점을 놓치는 경우가 조금 있어요. 아무리 좋은 타점이라고 하더라도 못 사면은 기회를 놓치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코인 투자했을 때 썼던 방법 지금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코인 시장에 보시면은 대박의 기회가 있다, 월 이십만 원으로 이억을 만든 사례가 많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제가 처음 썼던 방법은 돈을 들이지 않았습니다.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돈을 벌었었거든요. 와, 그런 게 있어 생각하실 수 있는데 다들 알고 있는 내용들이에요. 근데 시간도 필요하고 정확하게 정보가 좀 필요합니다. 바로 airdrop이죠. 자, 실제로 유튜브에서 우리 airdrop을 부업으로 소개하는 영상도 많습니다. 요새는 수익률이 예전만큼은 안 나와요. airdrop 이벤트도 많아졌고요. 근데 그런 것들보다는 실제로 진짜 돈이 되는 airdrop을 하지를 못합니다. 돈이 되는 airdrop이 뭐예요? 바로 상장이죠. 상장시켰을 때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데, 제가 소통방에서 솔레이어 여덟 번째 airdrop 한다 글을 올려드렸거든요. 요때 나온 기사가 이월 십일일이었습니다. 이월 십일일. 근데 보이시나요? 업비트에서 이월 십이일 날 그 다음날 솔레이어가 상장이 된 거예요. 그 대박이죠. 상장되자마자 일 분 봉이거든요. 사십 분 만에 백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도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airdrop 한 물량이 상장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얼마를 가든 간에 일단 위로 튀기 시작하면 절반 매도, 나머지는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는 아니고 뭐 코인 계좌 없을 때까지 홀딩해라. 홀딩하면은 손실은 안 나고 혹시라도 몇 개는 대박이 나니까 이런 식으로 투자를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카이트도 역시 airdrop을 했었는데 이거 이월 이십일 날 제가 기사로 올려드린 거거든요. 이런 것들도 airdrop 공략 대상이에요. 왜냐? 엔에프티 관련해가지고 기사가 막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기존의 소송건에 대해서 조사 종료한다 이런 얘기도 했었고, 인공지능 웹쓰리 이쪽하고 다 연계된 거는 한 번은 업비트에서 또 상장시켜준다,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공략을 한 거죠. 실제로 업비트 트럼프 당선 이후에 상장 많이 시키고 있어요. 근데 상장시키는 코인들의 섹터가 거의 비슷해요. 인공지능, 웹쓰리, 엔에프티 뭐 이쪽이거든요. 한번 조사를 해보시면 알아요. 그래서 그쪽 관련 airdrop 나오면은 일단 일 순위로 다 잡아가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그 다음 달 보시면은 카이토가 업비트의 신규 상장이 되었죠. 얘 일 분 만에 칠십칠 퍼센트 올랐거든요. 이거 일 분 차트입니다. 한번 쭉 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흘러내리고 있죠. 사실 한 칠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올라가면은 일단 물량 절반 털고 나머지 들고 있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이제 보통 상장빔 노리고 따라 붙는 분들 있잖아요. 죄송한데 저는 던지라고 하는데 왜 그러냐면 받아줄 수 있는 물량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때 못 던지면은 못 팔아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상장빔 나왔을 때 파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들고 있는 게 손실이 없잖아요. 대신에 내가 여러 개 깔아놨는데 그 중에 하나가 추가 상승 나오고 급등을 하게 되면 대박이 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또 새로운 투자 방법을 알았잖아요. 내 계좌 충분히 늘릴 수 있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무엇을 해줘야 될까요? 딴 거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소통방에서 제가 airdrop 월별로 나올 수 있는 거 최대한 모아가지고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바이낸스부터 해가지고 상장시킬 수 있는 그런 코인들 뽑아서 정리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혹시 나도 부담 없이 airdrop 해보겠다. 자, 그리고 상장되면은 절반 들고 나머지는 그냥 묻어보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제 전화번호 있죠. 제 전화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소통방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러면서 airdrop 하는 방법 다 보시면 되고, 혹시나 시간 없어서 자료만 받아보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사실 제가 소통방에 저희 구독자님들하고 약속을 했어요. 절대 외부 유출하면 안 됩니다. 혹시라도 몇 명이 돈 받고 막 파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거 한바탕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없는데 혹시 나중에 뭐 돈 받고 판다 그런 얘기 나오면 소통방에 더 이상 인원 받지 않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약속을 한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소통방이 조금 더 자료가 많이 나가니까 편하다고 보는데, 어쨌든 우리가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시야를 넓히는 것도 필요합니다. 자, 소통방에서 전략 가격, 그 다음에 이 단타, 그 다음에 airdrop 이런 것들을 충분히 활용을 하시면 이억 정도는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억을 저도 기사처럼 팔십억을 만들어 드릴 수 있는데, 이걸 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설명드릴 이 코인에 집중을 하셔야 되고 딱 잡으셔야 돼요. 업비트 빗썸만 이용하고 계신다. 절대 이런 수익 나오지 않습니다. 코인 시장은 정보, 시각이 넓어야 돼요. 넓어야 수십, 수백 배의 수익이 나오거든요. 자, 가령 예를 들면 육십만 인플루언서, 이 사람이 다람쥐를 키웠는데 얘가 땅콩이에요. 땅콩이. 자, 근데 미국 주 정부에서 뭐라고 했냐면 다람쥐에 물려가지고 광견병 바이러스 감염 걸린 적이 있다. 그래서 불가피하게 안락사를 결정을 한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뭐 그저 그렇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잘못 건드렸죠. 육십만 인플루언서의 펫을 건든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기사가 딱 되니까 누가 뛰어들었느냐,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가 자기 계정에, 엑스 계정에다가 아, 정부가 도를 넘었네. 그러면서 추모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대통령 후보였거든요. 트럼프. 트럼프가 또 언론에서 야, 이거 진짜 잘못됐는데 격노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언론 플레이가 되니까 돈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앞에서 봤던 트럼프, 그 다음에 일론 머스크 다 관심을 가지고, 자, 그러면서 세계 최대 거래소죠. 바이낸스에서 이 피넛코인을 상장을 시켜버립니다. 상장되는 순간 얘 어떻게 움직였느냐, 삼 일 만에 이십 배의 폭등을 보여준 겁니다. 이거 상장될 때 제가 돈이 된다, 이거 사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때 사신 분들 진짜 대박 났습니다. 상장 삼 일 만에 이십 배 수익 났고요. 많이 살 필요도 없어요. 이런 것들은 커피값, 피자값 아껴가지고 사면 되는데 제법 많이 먹었죠. 자, 여기서 감을 잡아야 돼요. 암호화폐 시장 쪽에서 수십, 수백 배의 폭등이 나오는 거는 자, 트럼프, 그 다음에 아서 헤이즈, 일론 머스크 이런 유명 인플루언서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기회를 만들고 가격을 띄우기 때문에 우리가 단순히 뭐 다람쥐, 피넛, 뭐 시바이누, 도지 같은 개 이런 모티브로 코인을 만들고 올려서 뭐 수익률 대박났다 이런 것들을 봤잖아요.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 빗썸만 바라보다가는 진짜 전문가가 될 수 있는데 설거지 전문가가 됩니다. 자, 소통방에서는 트럼프가 밀고 있는 이 정책, 최대 수혜 코인, 스테이블부터 해가지고 에이아이 에이전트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다섯 개 정도 접근을 했거든요. 이번에 플러스 하나를 추가를 할 겁니다. 그걸 지금 공개를 해드릴게요. 어떤 코인이냐면 솔라나, 요새 말 많잖아요. 엄청 두들겨 맞고 있고. 자, 근데 이 솔라나가 기회를 뒤집기 위해서 비트코인하고 협업을 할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기사로 다 찾아보셔도 되고 아니면 외국 사이트 가서 번역해가지고 보시면 다 체크가 가능해요. 자, 저는 소통방에서 다 자료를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믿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이 코인은 사전 판매가 한 달 정도 되었거든요. 모금 금액이 사백만 달러 돌파를 하면서 일단 모금에는 성공을 했어요. 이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밈코인을 시가총액별로 쭉 나열을 했을 때 도지부터 시바이누, 페페, 오피셜 트럼프, 봉크 쭉 나오죠. 자, 근데 도지코인은 오리지널이에요. 얘 스스로 만든 거고, 그 다음에 시바이누, 페페, 플로키 이런 애들은 이더리움 베이스로 만든 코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봉크, 도그위펫, 그 다음에 오피셜 트럼프, 여기 멜라니아, 이런 쪽은 솔라나 베이스의 코인들이거든요. 자, 근데 눈여겨보시니까 좀 이상한 점이 있죠. 뭐예요? 시총 일 위의 비트코인, 비트코인을 베이스로 하는 코인이 없잖아요. 우리는 이걸 주목해야 됩니다. 방금 어떤 코인하고 어떤 게 협업을 한다 했느냐, 바로 솔라나하고 비트코인이거든요. 자, 그러면 막강하죠. 봉크가 솔라나 베이스의 코인인데 시가총액이 보시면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사조 이천억 되거든요. 근데 비트코인하고 합쳐지는 코인이 나오니까 얘 뛰어넘는다고 보거든요. 지금 프리세일 단계에서 지금 이 코인 시총이 오십억이 안 돼요. 백억이 채 안 된단 말입니다. 그러면 단숨에 페페를 잡는 순간 몇 배 간다? 팔백 배 간다라는 겁니다. 팔백 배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페페코인 처음 나오자마자 이백육십삼 달러 투자해서 삼 주 만에 오백만 퍼센트 갔다. 옛날에 이런 기사 많이 나왔죠. 페페코인 사만 원 투자해서 칠백억 벌었다. 자, 근데 그 페페코인을 뛰어넘을 수 있는 비트코인과 협업으로 만들어진 코인이 나온다는 거죠. 자, 이게 아무튼 최초예요. 최초고, 지금 일론 머스크 혹시 여러분들 트윗 X 자주 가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세요. 간간히 소개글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떤 코인이냐, 어떻게 사느냐 설명드릴 거거든요. 다 집중하시고, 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약속을 해주세요. 혹시라도 이 코인을 사더라도 크게 사지 마십시오. 여기 보면 제가 소액으로만 잡아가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왜냐하면 두 배, 세 배, 뭐 열 배 올랐다고 팔 게 아니라 끝까지 들고 가기 위해서는 좀 가볍게 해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소통방에서는 어떤 코인인지 설명을 드렸는데, 자, 제 번호 보이시죠? 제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주시면 소통방 안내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혹시 나는 소통방은 좀 시간이 없어서 그렇고 문자로 받을 테니까 몰래 사겠다, 진짜 조금만 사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간절한 마음 담으세요. 내 돈 십만 원, 백만 원이 수십, 수백억으로 돌아온다. 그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팔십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에서 공개를 하면은 돈 받고 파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영상 백 개 가지고 업자들한테 넘기고 그런 사람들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번거롭더라도 사실 소통방에 오면은 정보가 많으니까 더 편하실 거예요. 자, 암호화폐 대통령 나왔죠, 트럼프. 그 다음에 비트코인과 솔라나가 협업을 하면서 단숨에 페페코인 시총 제끼고 시바이누 시총까지 제껴버리면 엄청난 기회가 옵니다. 자, 이거 꼭 잡으셔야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